이은선의 영화관.
안녕하세요. 인생을 닮은 영화를 탐색하는 시간, 이은선의 영화관입니다. 이번 주는 데이비드 O. 러셀 감독이 연출한 실버라이닝 플레이북과 함께합니다. 다행히 몸을 쓰고 땀을 흘리면서 팻은 조금씩 안정을 찾는 것 같습니다. 팻에게 애정을 느끼는 듯한 티파니 역시 마찬가지고요. 두 사람의 대화와 일상에 차차 익숙해지다 보면 주변 캐릭터들도 점점 눈에 들어옵니다. 알고 보면 이 영화에서는 광기 없는 사람을 찾기가 더 어려울 정도입니다. 회사의 과도한 업무와 가장으로서의 무게감 사이에서 짓눌릴 것 같다고 고백하는 팻의 친구 로니는 그나마 평범한 수준입니다. 인테리어에 과도하게 집착하는 티파니의 언니 베로니카나 애초에 팻에게 지울 수 없는 상처를 준 아내 니키는 또 어떤가요? 그중 가장 혀를 내두르게 하는 인물은 전설적 배우 로버트 드니로가 연기하는 팻의 아버지입니다. 그는 스포츠 도박에 정신이 팔려있는 사람입니다. 어느 정도냐면 은퇴 후 전 재산을 미식축구 내기에 걸어버린 수준입니다. 영화에서 미식축구 에피소드는 꽤 중요합니다. 필라델피아 이글스팀을 응원하는 팻의 집안에서 경기는 일종의 종교와도 같습니다. 중계를 볼 때 탁자 위 리모컨의 각도는 조금도 흐트러지면 안 되고 손에는 늘 같은 손수건을 쥐고 있어야 합니다. 경기 관람 시에는 언제나 팻이 동석해야 합니다. 팻과 함께 시청할 때만 자신이 응원하는 팀이 승리하는 아버지의 징크스가 있기 때문이죠. 아버지뿐만 아니라 오랜만에 동생을 만난 자리에서 초라한 동생의 상황에 빗대어 자신이 얼마나 성공했는지를 설파하는 팻의 형도 어딘가 좀 이상하네요. 이 사람들 과연 괜찮은 걸까요? 그런데 점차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조금씩 미쳤다고 생각되는 등장인물들에게서 자꾸만 영화를 보고 있는 나와의 접점이 하나씩 발견됩니다. 실버라이닝 플레이북에서 누가 가장 불안정한 사람인지를 따져보는 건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사회, 집, 타인과의 관계 맺기 등 다양한 분야에서 각자의 실패를 경험하고 상처 입은 이들은 나와 우리, 즉 현대를 살아가는 모두의 초상에 다름 아니니까요. 이은선의 영화관이었습니다.
Breathe on me, my